안녕하세요. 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고 주식 투자로 먹고 사는 40살 가장 에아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laughs> 힘이 되어 드릴 수 있는 대박날 투자건 두 번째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저는 주식 투자의 범위가 단순히 시장에서 사고 파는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순 개미에서 벗어나 남들보다 먼저 어떻게든 싸게 물량을 가져올 수 있다면 무조건적인 수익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현재 진행하는 투자 딜 중 첫 번째는 지난번 올린 3개월 원금 보장 50% 확정 수익 투자건 영상 참고하시고요. 오늘 두 번째 투자건은 pre IPO deal입니다. 사실 이미 앞서 저는 23억 원어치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자금 포함하여 투자 진행하였고요. 이번에 제가 산 가격보다도 저렴하게 물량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상장 전 지분 투자이고 주식 매수 독점 계약으로 인해 저만 주식을 싸게 가져올 수 있는 건이고요. 사자마자 현재는 약 20% 수익이 나게 되는 구조입니다. 25년 9월달 상장으로 일정 잡혀있고 이제 3월이니 6개월 걸리는 투자 건입니다. 저는 최소 50%에서 250%까지 수익 예상하고 있고 최소 투자금은 100만원이에요. 상장 전 지분 투자는 보통 기관은 상장일에 보호 예수가 걸리기 때문에 그 전에 물량을 다른 곳으로 넘기려 하는데 그걸 우리가 받아오는 건이고 보통 펀드도 만기일에 환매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때 나오는 물량을 받아오는 겁니다. 기간은 6개월 걸릴 수 있지만 안전하고 고수익이고 한국 시장은 한 달에 20개 정도 신규 종목이 상장합니다. 그만큼 돈이 되는 걸 아니까 관련 비상장 주식 사기꾼들도 졸라 많습니다. 모두 꼭 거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선불 요구하는 사기꾼 새끼들은 다 거르시고 투자 티저도 없고 기업 value, 상장 로드맵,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주주명부, 현재 투자 단계가 시리즈 A인지 B인지 C인지 모두 확인되는 것들만 진행해야 합니다. 바로 저는 찐이지요. <laughs> 자, 여기까지. 이런 안전하게 2배, 3배 먹는 투자 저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로 먹고 살면서 느낀 건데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실 투자는 참 안전할 수 있구나를 깨달았습니다. 함께 똘똘 뭉쳐 보시지요. 한 명이면 1억이지만 100명이 모이면 100억. 주식 투자는 규모가 크면 무조건 이기니까요. 저와 인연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인연이 된 분들은 제가 멱살 잡고 끝까지 수익 드리려 하고요. 사실 저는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다룰 수 있는 분야를 넓히고 싶은데 이게 혼자서는 자금적으로 안 되더라고요. 제 투자금은 사실 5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하는 데까지는 해보고 나중에 힘에 붙이면 그때는 제가 은퇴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미 같이 해온 분들은 절대 제가 먼저 포기하지 않을 테니 걱정 마시고요. 정리드리면 6개월짜리 pre IPO 상장 확정된 건이고요. 50%에서 250%짜리 수익 예상이고 금액은 빠르게 마감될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관련 내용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목명을 지금 공개할 수 없는 게 중간에서 누가 인터셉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할 수 없는 거거든요. 하지만 개별 연락 주시면 말씀드릴 수 있다. 정말 여기까지. 저는 유튜버 아이디릭이었습니다.